네, 모두의 유채꽃 최종화 함께하고 계십니다. 1부 순서 뭐 조성호 선수 역시 꾸며봤고 2부도 계속해서 조성호 선수와 함께 만들어갈 예정인데 1부 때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조금 바꿔봤습니다.
네.
2부에서는 아케이드를 진행합니다.
네, 원래 저희가 클랜 분들과 함께 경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특별히 또 손님들도 있잖아요.
아, 오늘 또 다른 손님들이 있어요.
그쵸.
게임상에서요.
오늘 그 이병렬 선수도 나오고요.
네.
김유진, 김도욱.
이병렬, 김유진, 김도욱과 저희가 함께 만들어간 스타 스트라이커즈입니다.
네. 저희는 그럼 이렇게 먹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저희 4명이서 진행을 하는데 저는 이제 중계를 담당하고요. 약간 챔피언스 리그 느낌으로 진행을 하겠고 조성호 선수와 유대현 해설, 고인규 해설이 한 팀, 그리고 김유진, 이병렬, 김도욱 선수가 한 팀을 이루겠습니다.
오. 들어오셨어요?
아니요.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이거.
아이고, 조성호 선수 컴맹이세요?
아,
네. 이거 <laughs> 누르시면 되고요.
네.
자, 색깔을 주황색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네.
네.
근데 김유진 선수는 GSL 결승이 내일 모레인데도 축구 게임을 하네요.
아, 네.
네.
아, 왜냐면 기분 전환을 해야 되는 거니까.
아, 이거 뭐, 그래. 네, 손 끄는 거죠. 네.
이렇게 막 하다가 패스, 아, 전략이 딱 생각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럼요. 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다 준비가 됐습니다.
네.
네.
시청자 후 소감 및 인증샷 남겨주시면 또 여러 가지 사은품을 드리니까요. 사은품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여러 가지 또 경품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여러 가지 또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대는 다 된 건가요?
네. 아, 잠깐만요. 4명. 고인규.
4명.
오케이. 다 들어왔죠?
되게 많네요.
근데 이게 지금 1, 2팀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저는 이제 옵저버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1팀이고 3명 들어왔고, 김도욱 선수, 그리고 김민 선수 다 들어왔죠?
네, 됐습니다.
오케이.
준비가 되면 바로 시작을 해주세요. 아, 지금 근데 김도욱 선수의 계급이 실버인가요? 아, 레벨 1짜리네요. 플래티넘입니다.
플레이 1.
네. 오래간만에 게임을 했나 보네요.
가시죠.
스타 스트라이커즈 어떤 유닛이 좋은지 조성호 선수 좀 팁 좀 주세요. 저희는 한 팀이거든요.
일단 공격진, 수비진을 잘 짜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 이제 캐릭터마다 특성이 있는데,
네, 추천을 해주세요, 그러면. 너 이거 해라. 뭐 이런 식으로.
골라주시는 걸로 저희가 선택을 할게요.
네, 어울릴 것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대현이 형은 뭐
네.
베네딕트 컴버배치.
거신은 없죠?
<laughs>
네.
추적자.
네, 불멸자 버로로.
추적자 괜찮지 않아요?
추적자? 아니, 대현이 형은 집정관.
추적자. 추적자 별로예요? 네, 네. 집정관 오케이.
집정관.
오케이.
던지는 식으로. 좀 뭐 할까요?
네. 어,
골키퍼 시켜, 골키퍼.
아, 상관없어요.
수비, 수비, 수비.
해도 돼요.
Probe. 탐사정.
Probe는, 네, pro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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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못하는 것 같은데.
네.
Probe!
응.
네.
탐사정.
여왕도 되게 좋던데, 이렇게.
조성호 선수는 어떤 유닛 하실 거예요?
저는 SCV 제일 많이 해요.
건설 로봇.
SCV.
네.
알겠습니다. 저는 중계를 담당하겠습니다. 아, 해설위원이 있어야 되는데 뭐 김병지 해설위원을 모셔올 수도 없고. <laughs>
아, 혼자 다 하셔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뭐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경기 준비는 됐나요?
됐습니다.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스타 스트라이커즈, 스타크래프트2 아케이드 맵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맵이고 저희가 유채꽃을 통해서도 여러 번 선보였었는데 이번에 또 조성호 선수와 함께 또 상대팀은 진에어그린윙스 선수 3명, 김유진, 이병렬, 김도욱 선수, 내일 모레가 GSL 결승전인 김유진 선수와 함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함께 만나보시죠.
내가 집정관. 집정관이니까 잡아가 던지는 거죠?
네.
오케이.
그거랑 이제 자기한테 붙는 사람들 튕겨내는 거예요.
아, 밀쳐내는 거 있고.
네.
건설 로봇은 특수기술이 뭔가요?
역장이요.
아, 역장!
건설 로봇이 역장을 쳐요?
맞다. 아, 슛 쏠 때 역장을 딱 치는구나.
네.
오.
알겠습니다. 스타 스트라이커즈의 준비 끝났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나는 탐사정.
오케이. 이거 같은 거 골라도 돼요? 상대방이랑?
네. 상대방이랑 같은 거 골라도 돼요.
지금
밀치기.
유대현 해설위원이 집정관, 고인규 해설
중력장. 중력탄.
probe를 선택했고요. 건설 로봇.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왼쪽에 유채꽃, 오른쪽에 진에어그린윙스. 아, 굉장히 좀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보니까 정신이 없네요.
유진이 형이에요, 저거.
김유진이죠. 그럴 줄 알았어요.
네.
와봐, 와봐.
저거 probe 병렬이에요.
아, 그런가요?
네.
자, 그리고 김도욱 선수가 저글링으로 반대편 크로스 슈팅
잘하는데? 안 돼!
막았어.
막아냅니다.
대박!
야,
막아냈어요.
야,
야, 이거
이거구나.
대박이다!
건설 로봇으로 막아냈어요.
와, 대박.
야, 반응 속도 봐!
야, 완전 노이어다, 노이어.
야, 대박이다!
아, 슈팅!
에이!
아, 근데 거기 그 플레이에 우리가 심취해 있었어요.
<laughs>
와, 대박이다, 반응 속도.
아, 선제골을 뽑아내는 진에어그린윙스.
와, 대박.
경기 시작하자마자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반응 속도 진짜 대박이다.
V, C.
아, 중앙에서 집정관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아, 패스 기가 막혔다.
측면에서 자, 건설로봇 치고 들어갑니다. 터치라인 따라 쭉쭉 들어가는데요. 페널티 박스 근처까지 왔습니다. 크로스 올려주고, 아, 어떤 패스하는 겁니까?
야.
자, 김도욱 저글링.
밀었다, 밀었다.
자, 뒤쪽에서 저글링의 엉덩이를 걷어찼어요.
야, 뭐 공격 좀 해.
고인규 수비.
패스! 뭐야, 패스 뭐야?
하지만 다시 뺏겼고요.
뭐야?
자, 치고 들어가는 김도욱인데
끌어들여!
밀어, 밀어, 밀어.
뺏어냈습니다. 아, 안 뺐을 거예요. 왜 밀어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막아냈어요. 역장으로. 이야, 멋진 수비를 보여주는 조성호. 바깥쪽으로 걷어냈습니다. 다시 김유진.
야!
고인규 걷어내요. 고인규.
뭐야, 저로 가, 오케이!
아유, 아유, 아, 거기서 걷어내야지.
고인규 축구 못하는데?
쳤어요.
아, 진짜 추갈못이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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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2대0. 먼저 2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팀 유채꽃.
흠 나왔는데요? 뭔가 못마땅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유진 선수가 채팅을 했어요.
<laughs>
흠이라고. 아, 김도욱 선수의 그 공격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수비가 저희가 전혀 되질 않고 있어요.
이거 뭐예요, 잠복?
저거를 제거해야 돼요.
아, 그래요?
저기에 공이 가면은 이제
아, 왜 이렇게
아이고, 왜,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요?
잘해? 아, 왜 이렇게 잘해?
상대가 안 된다. 한 손으로.
한 손으로만 할까요? 저 김유진이죠?
가자, 가자, 가자.
자, 상대 진영으로 넘어왔습니다. 바르셀로나 대 조기 축구라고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김유진. 자기들이 이제 그러면 뭐 바르셀로나라고 얘기를 하는 거겠죠?
아이고!
자, 유대현 해설.
슛!
오케이! 아, 막아냈어요.
아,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있네.
김유진이 막아냈어요. 고인규 중앙으로 넣어주고.
이게 왜 상대방한테 가지, 공이?
아, 김도욱 선수가 아주 촐싹대면서 막아냈고 김유진.
뭐야, 저거. 뺏어, 고인규 뺏어, 고인규 뺏어, 고인규.
뺏어!
자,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김유진.
뺏어.
되게 촐싹.
아, 이병렬이죠. 이병렬이 김유진에게 김유진.
뺏어.
정면에서 김유진.
뭐야, 뺏어.
출듯하면서 반대, 이야, 팀플레이 역장으로 막았어요.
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왜 이렇게 잘해? 왜?
와, 여기서 이병렬이 저거는 훌루쿠 아닌가요?
아, 너무 잘해. 아, 각도 없는데.
훌루쿠?
아니, 각도 없는데 어떻게 거기다 놓지?
니어 포스트를 노렸습니다.
밥만 먹고 이거만 하나.
뭐야?
아니, 그렇게 체격 차이가 나는데 그 뺏기면 됩니까?
아, 이거 밑으로 들어왔어요. 자, 이거 고인규!
이거 땡겨서!
어이,
줘!
어딨어, 우리 팀!
줘!
분데스리가.
우리 팀!
좋아! 스루 패스!
<laughs>
스루 패스! 스루 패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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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너무 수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유대현 해설?
아, 저 최전방 공격수인데요.
그냥 최전방으로 보내버리고 싶네요.
<laughs> 자,
재입대 하시겠어요?
막아줘요, 막아줘, 조성호!
막아!
자, 역장, 역장.
막아줘!
조성호 역전!
막아줘!
막았고 고인규 걷어냅니다.
뭐야, 저거?
아, 너무 잘한다, 이 친구들.
이상한 게 있어, 기술이. 아니, 일벌레가 좋은가 봐.
와!
아, 이거 집정관 별론데요?
<laughs>
<laughs>
상대가 안 돼요, 상대가.
작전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이름 바꿀 수 있잖아요.
작전을 우리가 바꾸자.
그러니까 자, 갑니다. 전반전 남은 시간 3분.
아, 정말 잘한다.
자, 고인규!
오, 뭐야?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저게 드론 스킬이에요.
중학생 축구부?
와.
요즘 중학생들 훨씬 더 잘해요.
아, 우리가 이 정도는 아닌데.
형, 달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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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으로, 앞쪽으로.
던져, 던져!
자.
오케이, 반대편으로 열어줬습니다. 아, 이병렬.
아, 근데 저 기술이 너무 좋다.
호흡이 딱딱 맞네요.
탐사자 환자에 앉는 걸로 합시다.
와, 이게.
큰 몸. 자, 몸싸움 중앙에서 몸싸움 치열합니다.
갑시다!
조성호, 조성호.
지금 포지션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차!
일단 한 골은 넣어야지.
자, 터치라인 따라서 밀어줬습니다. 고인규가 가져왔고요. 고인규.
가자, 가자. 뭐야?
아야,
아, 너무 쉽게
아.
아.
뺏겨요.
형, 다시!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몸싸움에서 밀렸어요. 이병렬에게 밀렸습니다.
와, 이병렬한테 몸싸움 지네?
뭐야, 이거.
어?
뭐야? 김유진 이상한 거예요, 자꾸.
저거 하지 말라 그래요. <laughs> 이상한 기술 써.
김유진은 뭘 해도 자기처럼 하네요.
아니, 어디 선진축구 배워와가지고 자꾸 써먹어요.
아, 패스가 좋아.
와!
패스워크가 되네요.
아, 여기서, 야.
이거 옵사이드 아닌가요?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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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부심도 없어, 심판도 없어. 무슨 축구가.
그냥 걷어내.
뺐어, 뺐어, 뺐어.
와.
아, 뭐, 쟤 막 점멸 쓰는데요?
네.
일벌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어우.
와.
아, 조성호 슈퍼 세이브!
여기 있으니까 조성호 선수가 빛나네요.
그러니까요.
받아, 인규 받아, 인규 받아.
네.
아이고! 아니, 저.
이거, 와.
아, 진짜.
아니, 근데 볼을.
아, <laughs>
아, 혈압 올라.
김도욱 해트트릭 아니에요?
아, 드론이 너무 볼을 잘 빼서.
전반에만 6대 0인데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 가봐. 흩어져봐, 흩어져봐. 고인규.
형, 다시. 우리 패스.
아, 뭐야. 메시야, 메시 완전히.
와, 그 사이로 주는 거 봐요.
와.
와, 네.
소름 끼친다, 진짜.
야, 아, 우리 왜 이렇게 뭉쳐다녀?
와. 동네 축구.
내가 마크 해주는 거야, 앞에서. 못 오게, 이렇게.
형! 지지 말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고이가.
아, 안 돼, 우리 오, 형, 아, 형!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뺏어야 돼. 아, 지금, 아, 빨리, 빨리.
우리 형!
아우, 또 나타났어, 어디서.
아니, 저 애벌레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가져가는 거?
오케이.
형, 가요!
너무 느려.
저거 땅굴을 심으면 그쪽에 공을 차면 무조건 잡아요.
아.
나 한다,
아,
애벌레가.
이제.
줘봐, 줘봐.
뭘 줘요?
고인규, 고인규.
내가 할 건데. 내가 놀 거야.
조성호한테 줘도 될 것 같은데?
성호 안 줄 거야. 나 왕이야, 내가. 성호야, 가자!
나.
성호야!
아, 스루 패스, 스루 패스.
아니야.
아, 역장. 어!
형!
김유진.
형!
오케이, 고인규, 고인규.
야, 야!
아, 김유진이 막았어요.
하나만 놓자. 하나만 놓자.
한 골만 넣자, 정말.
뭐야, 소름, 아.
아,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와, 진짜 열받는다. 와.
<laughs> 조성호 선수 전반전 팀 유채꽃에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어떻게 해요?
일단 제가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지금 공격하신 거 아닌가요?
네.
다 했어요. 수비했어요, 수비.
수비하고 공격 다 했어요.
유닛 못
그러면은
네.
바꾸죠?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어요?
네.
바꿉시다.
유닛 바꿔서 하세요. 공격적.
저는 그러면은 제 자리를 찾아서 골대에 있을게요.
네네.
아, 너무 소름 끼치는데, 김유진.
유대현 해설은 집정관을 전혀 지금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바꿔?
이거요?
어.
위에 교체 있어요.
아, 지금 교체해도 돼요? 경기 중인데?
아니요.
형!
골 먹히거나 넣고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오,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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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여기서 이병렬. 아, 이병렬 진짜 못하는데 저기 가서 완전 버스 타고 있네.
와, 어우, 어우, 아유,
아,
네.
어우,
이병렬!
좋아, 좋아, 좋아.
어, 형 가요!
갑시다. 갑니다. 중앙에서 몸싸움 치열해요.
오, 조성호!
자, 자, 저 조성호 뛴다. 김동욱 마크해, 김동욱.
질 수 없어!
아, 여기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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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질 수 없어!
앞에, 앞에, 오케이.
가자, 성호야!
좋다, 좋다, 좋다.
안 돼!
간다.
너, 성호야!
아, 넣을 수 있어.
나 오지 마! 막아버려!
야, 밀쳤어.
야!
아, 이제 뭔가 알겠다.
아저씨 시간 없어요. 빨리 와요 지금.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이제 뭔가 알겠어.
오케이.
네.
아, 이제 알겠네.
아, 좋아. 첫 골 나왔습니다.
달려 들어가고, 달려서 가고, 내가 뒤에 있는 사람 다 넉백 시킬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한 점 한 점 막아냈습니다.
이제부터입니다.
그리고 다시 김유진, 김유진, 김유진 없애버려.
좋다.
조성호, 조성호.
줘봐.
자, 그리고 수비 뒷공간 쪽을 노려서.
달려! 스루 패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아, 막아봐야 돼. 오, 형!
오케이.
안 돼! 아, 들어갔다.
아, 없어 수비가 또.
아,
오!
에이!
일부러 약 올린 거죠, 저거 지금.
네.
아쉽네.
아쉽지 않은데요? <laughs> 너무 일방적이라서?
가자, 가자.
위로 올라가, 퍼져봐, 퍼져봐, 퍼져봐.
퍼져, 퍼져. 패스 게임이야, 축구는. 달려, 달려. 오, 좋아, 좋아. 대현이 형 달려요. 왜 이렇게 느려요, 십정관.
몸이 느려, 몸이.
자, 오, 스틸!
야!
들어갔어요. 좋아요, 역시 조성호.
잘한다, 잘한다.
득점 감각이 있네.
네, 아, 살아있네요. 발끝이 살아있네.
그렇습니다. 니어 포스트 노렸고 조성호.
와, 좋다.
야, 조성호가 저글링 하니까 되네.
야, 좋다.
와, 조성호!
야, 조성호가 저글링 하니까 된다.
와, 스트라이커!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김유진 저 진짜 치사하게 하네.
어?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나갔네.
나갔어요.
우리 공이에요?
터치라인 아웃 됐습니다. 네네.
네.
뭐 되게 띄워주네요. 크로스네, 완전히. 오케이, 사이로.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야!
도망가!
도우가!
야, 뭐 이거?
야!
도우가!
독! 독!
암흑기사 나왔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어?
뭐 김유진이에요, 저거? 내가 조성호 뺏어냈어요.
우와, 조성호! 가요, 가요, 가요!
앞에 스루 패스.
대현이 형 달려요, 달려!
오케이, 앞에 스루 패스, 오케이. Let's go.
지금 쟤네 당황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 연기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자, 고인규 쪽으로, 고인규 쪽. 아, 고인규는 절대 안 주는 유대현 해설이에요.
아니, 아니, 한 골만 넣읍시다.
고인규는 믿을 수가 없다 이거지.
딱 골 좀 넣어보자.
자, 성호야 그냥 네가 해.
아니야, 놔줘, 놔줘.
조성호,
빨리, 빨리, 빨리.
해트트릭, 해트트릭,
조성호.
패스, 패스.
해트트릭, 해트트릭.
해트트릭, 해트트릭.
다
야, 그
뺏어, 뺏어.
놓치고 있어.
앞에 수비를 하려고 그러면 어떡해.
뺏어, 뺏어, 뺏어.
야, 좋아요.
아,
해트트릭 조성호.
아, 좋았다.
아, 주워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뭔가 온다.
김유진은 이거 암흑기사에서 암흑기사.
이거 안 보여요.
안 보이네?
네.
아, 그래서 안 보이는구나.
네, 그래서 뒤로 빠져 있어야 돼요.
아, 진짜 자기 같은 것만 하네요.
뺏어, 뺏어, 뺏어.
좋다, 좋다.
자, 조성호 좋아. 조성호가 지금 팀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어요. 선수 교체 한 번이 얼마나 중요. 뭐야 이거?
뭐예요, 저거? 뭐야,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치고 나가.
못 먹어?
오케이, 야, 조성호 잘한다.
가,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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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오케이, 오케이, 조성호
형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좋다.
밀쳐요, 쟤 밀쳐, 밀쳐, 밀쳐.
조성호 좋다.
쟤 밀쳐요.
와, 조성호.
그대로 가, 그대로.
형 멱살 잡아요, 빨리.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형 밀어버려. 나이스.
오케이!
7대4.
야, 느낌 왔어.
이기겠는데요?
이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야.
내가 봤을 때 김유진이 암흑기사 하고 나서부터 경기가 안 풀리네요.
빠져, 빠져, 빠져.
아무렇게도 잘 안 보여. 뭐야?
자, 저쪽도 실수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아, 뒤로 내주고.
야, 사람 봐, 사람. 공 보지 말고 사람.
이거 많이 들어봤던 건데?
그러니까요. 아우, 뭐야.
뭐야, 어?
뭐야?
와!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처음 봤어.
아, 이상한 거예요, 이제.
아, 처음 보는 스킬이었어, 나는.
응, 못 이겨. 야, 김유진. 뭐 언제 내일 모레 결승 말하는 거야?
와. 앞으로 보내! 공이 너무 한쪽에 있어.
자, 이병렬.
좋아, 좋아,
와,
야!
좋아.
이병렬 뺏어냈고요.
밀어줄게, 내가. 밀어버려. 김유진 죽어! 야!
김유진 죽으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좋아요. 잘 돌아왔어요. 멋진 턴 동작.
좋아, 김유진. 내가 밀어줄게.
자, 중앙으로. 뭐 또 유령을 뽑았어요, 또.
유령은 뭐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가져오면 돼.
수방패!
가져오면 돼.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대현이 형, 대현이 형!
오케이. 위에 공간 있어. 위에 공간 있어.
성호 있어! 아이고, 어?
아이고, 진짜!
뭐야?
뭐지?
공 어디 갔어?
공 유령이 숨겼다.
공을 숨겨요?
네. 반칙 아닙니까?
지금 드리블이 좋아요, 김도욱 선수.
아이고.
자, 그리고 이병렬. 아, 이병렬 진짜 하는 거 없어 보이는데.
김유진 또 숨었어요.
아.
김유진. 자, 반대편.
아.
와.
와, 지금 좌우 전환 좋습니다.
뭐야, 이거 느려졌어.
오케이.
자, 조성호 뺏어냈어요. 조성호 뺏어. 고인규에게. 그리고 다시 조성주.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앞으로, 앞으로.
아, 너무 느려.
야, 조성주라네.
너무 느려.
오케이, 오케이.
8초. 대현이 형, 대현이 형.
앞에, 앞에. 좋아, 좋아.
대현이 형.
좋아.
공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조성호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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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내 거야, 내 거.
<laughs>
야, 가.
인규 형.
그래, 야, 주워 먹자. 슛!
뭐야.
오케이, 8대5.
골!
오케이.
좋다. 왔다, 왔다.
아, 좋아.
세 골 남았다.
여기 막 계속 선수 교체하는데요?
네.
뭐 울트라 리스크랑 이 뭐야, 바이킹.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지금 이대로만 갑시다. 우린 쓸 줄 모르니까.
제일 잘하는 거에 제일 잘하는 거.
우리 이것밖에 할 줄 모르니까요. 뭐야, 어?
뭐 또 변신했어요, 이거.
야, 공 어딨어?
아, 김유진 이상한 거만 하네, 진짜. 아, 날아다녀요, 막.
뭐야?
뭐예요, 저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어머!
이게.
야, 이거 뭐야?
아, 김유진 뭐야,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아, 뭐야. 막 날아다니다가 슛할 때는 내려오나 보네요.
아니, 어이가 없네. 어, 뭐야?
마치 이거 오락실 가서 더 킹 오브 파이터즈 하는데 나는 이오리하고 상대는 미친 이오리 하는 느낌이에요.
자!
가요가 우리 이길 수 있어요. 성호야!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측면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조성호.
자, 치달, 치달, 치달.
왼쪽에서
오,
자,
와, 미사일 픽.
피아워!
밀어내기!
와!
아!
조성호 잘하네.
오케이!
에이스다, 에이스.
아, 조성호 잘하네.
네.
자, 세 골 남았어요. 아, 시간이 별로 없다, 근데.
아, 20초밖에. 아, 또 날아가!
저 잡자. 내가 김유진 잡는다.
아, 진짜 즐거웠습니다.
너, 이 자식. 잡아, 김유진.
좋아, 좋아, 좋아.
형, 달려. 마지막 한 골.
아, 저기서 공을 흘리게끔 하네.
아, 김유진. 아, 줄
아.
또 아야!
수 없어? 안 돼!
아우, 진짜.
끝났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6대 0에 비하면 이 정도 많이 따라왔습니다.
네. 그렇다면 후반전엔 저희가 6골 넣고 3실점 했잖아요.
네.
후반전은 저희가 이긴 걸로 합시다.
원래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이긴 거예요.
후반전은 우리가 이겼다. 그러니까요.
네.
와.
마지막에 저희가 졌는데요.
아니, 후반전만 봤을 때.
<laughs> 아, 후반전만.
후반전.
네, 후반전.
아, 그래도 저희가 확실히 알 수 있었던 건 이병렬보단 조성호가 한 2000배 잘한다.
그리고 약간 스트라이커가 더 잘 어울립니다. 공격수가. 네, 조성호.
아.
숙소에서 할 때는 주로 어떤 포지션 하세요?
아까 SCV 했던 거 해요.
아.
아, 골키퍼예요?
네, 근데 네, 이번 판은 이제 제가 이제 중앙 이제 SCV가 중앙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인데
네.
어.
여기서는 멱살 잡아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멱살 잡고
아니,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잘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네, 전반 끝날 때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서 GSL 결승 때 변현을 응원하려고 했는데, 네,
네.
<laughs> 김유진이 확실히 키보드 워리어 기질이 있네요.
아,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친구들이 매일같이 하다 보니까 유닛도 다양하게 쓸 수 있고 또 전술도 저희보다 더 뛰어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아주 뭐 진에어그린윙스 선수들 또 김유진 선수 내일 모레 결승전인데 이렇게 또 없는 시간 짬을 내줘서 함께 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김도욱 선수와 이병렬 선수에게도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아케이드는 마무리를 해봐야겠고 이제는 클랜분들과 또 경기를 치르죠.
네. 한 판 해야죠.
네. 어딘가요, 오늘?
오늘은 윤희석, 조성진, 김진태님과 함께합니다.
드림팀. 네, 드림팀인가 봐요.
어, 어,
네.
네, 클랜명이 따로 없고요. 근데 또 저희가 해봤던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하,
금수저 대 흑수저.
금수저 대 흑수저가 어떤 맵인지 고인규 전문 스트리머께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쉽게 말해서 조성호 선수가 채민준 캐스터에게 질 수 있고요.
음,
저도 채민준 캐스터에게 질 수 있는 그런 전장. 말 그대로 운발 게임입니다.
음,
악몽이네요. 누군가에게는 악몽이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 정말 희망이 될 수 있는데
네.
음.
스타팅 포인트가 복불복입니다.
네.
본인의 본진에서 풍부한 광물지대가 있을 수도 있고.
혹시 아세요? 한번 본 적 있으세요?
그냥 그 하이라이트 화면으로 나오는 거 본 적 있어요.
네, 네. 아, 강물이 되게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말씀해주신 대로 완전 진짜 초반부터 황금 멀티가 본진인 상태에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네. 조성호 선수 가스 캐려면 바위 박살낸 다음에 가스 캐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아주 멀리서 갔다 와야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만큼 저희에게 좀 그 풍부한 광물지대가 좀 왔으면 좋겠네요.
조성호에게 풍부한 강물지대를 몰아줍시다.
그게 가능한가요? 아, 기도하자고요?
테란에서, 셋 다 테란에서 뛰어서 날아갑시다.
아, 띄워서.
그 전에 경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네오클랜의 한 분이 계시고요. 임프클랜 두 분인데 윤희성님 그리고 조성진님, 김진태님께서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네.
금수저 대 흑수저. 참 최근 들어서 여러 이 단어들이 뉴스에서 오히려 더 많이 사용이 되는 단어인데
네네.
저희 엔트리는 채민준, 고인규, 그 다음에 조성호입니다.
고인규, 조성호입니다. 자, 경기 준비가 되면은 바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